지금 보시는 사진들은 제가 블로그와 네이버 카페에 CPA 글쓰기라는 걸 하고 벌어들인 한 달 수익 내역입니다. 어? 나도 블로그 부업, 글쓰기 부업 정말 많이 해봤는데 나는 이렇게까지 수익이 안 나오던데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사실 저도 처음에 여러분과 똑같았어요. 진짜 매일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열심히 글을 썼는데 한 달 내도록 이 짓을 반복을 해도 겨우 치킨 한 마리 사 먹을 정도만 수익이 나더라고요. 야, 이거 진짜 안 되는 건가? 그냥 여기서 포기할까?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또 잘하는 사람들 보면 몇 억씩 벌고 있고 이런 게 눈에 보이니까 쉽게 포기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될 때까지 한번 해보자 하면서 이 제휴 마케팅에 거의 제 인생을 올인을 해버렸고요. 그 과정에서 제가 몇 가지 깨달은 게 있습니다. 오늘 그 노하우를 싹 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부업을 처음 하시는 분들도 아주 쉽게 제휴 마케팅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이 CPA 전용 챗봇도 무료로 나눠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온네스 GPT 마스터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공개한 적이 없는 이 보험 DB를 뽑는 GPTs를 만들어 왔어요. 이거 사용법 다 알려드리고 무료로 배포도 해드릴 겁니다. 나는 보험 쪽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닌데 그럼 이거 필요 없는 거 아닌가요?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여러분이 보험 설계사가 아니라도 됩니다. 그냥 이 GPTs 이용해서 홍보글을 쭉 뽑으신 뒤에 여러분 블로그나 카페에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만 해도 누군가가 이 글을 읽다가 이 링크를 클릭해서 여기에 상담 신청만 남기면 여러분께 수익이 발생해요. 그것도 무려 한 건당 6만원입니다. 하루에 한 건만 신청을 받아도 한 달이면 180만원이에요. 여기서 실제 계약이 안 나오더라도 여러분께 수익이 지급됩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설명드렸지만 이런 걸 바로 CPA 제휴 마케팅이라고 합니다. CPA 제휴 마케팅은 종류가 굉장히 많다고 말씀드렸죠. 오늘은 이 중에서도 보험 관련 CPA 제휴 마케팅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보통 CPA 제휴 마케팅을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보험 쪽 CPA를 취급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이쪽은 진짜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만 꾸준히 하고 계시고요. 일반인들은 접근 자체를 잘 못하세요. 왜 그러냐? 보험에 대한 지식도 잘 없고, 그리고 대부분의 보험 관련 merchant는 글 내용에 절대로 쓰면 안 되는 금칙어가 상당히 많습니다. 과대 허위 광고 절대 안 되고요. 키워드도 잘못 쓰면 몇 년을 키운 블로그도 한 번에 날아가죠. 그러다 보니까 이쪽 분야에 전문적인 지식이 없는 분들은 엄두도 못 냅니다. 당연히 몇몇 분들만 엄청나게 많은 DB를 뽑고 계시고요. 이쪽 분야의 모든 수익은 그분들이 다 가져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비전문가도 충분히 보험 DB를 뽑을 수 있도록 챗봇을 만들어 왔어요. 대신 조금 더 매끄럽게 글이 나올 수 있도록 분야를 좀 세분화시켜서 만들어 봤습니다. 보험 쪽은 어떤 보험이냐에 따라서 키워드가 완전히 바뀌기 때문에 통합해서 쓰시는 것보다는 저처럼 세분화시켜서 쓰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오늘 공개해드릴 챗봇은 보험 중에서도 태아보험 전용 챗봇이고요. 여러분이 키워드만 입력하시면 그 어떤 키워드라도 이렇게 태아보험으로 유도하는 글을 자동으로 만들어줍니다. 당연히 humanizing 작업 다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작동법도 다 알려드릴 건데요. 그 전에 먼저 CPA 사이트부터 가입을 하셔야지만 홍보 링크를 생성하고 수익금도 정산을 받을 수가 있겠죠. 오늘 가입하셔야 할 CPA 사이트는 리플알바라는 곳입니다. 지난 강의에서 알려드렸던 DBDBD과 비슷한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세요. 사이트 주소는 오늘 강의 설명 더보기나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고요. 접속하시면 우측 상단에 이 회원가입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파트너 가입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창이 나오죠. 여기 정보 쭉 다 넣으신 뒤에 회원가입 해주시면 되고요. 블로그 주소가 없는 분들은 오늘도 달린다 카페 주소 넣으셔도 무방합니다. 회원가입 다 하셨으면 여기서 merchant list 눌러주세요. 그리고 상조보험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창이 나와요. 참고로 이건 매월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럼 잘 보시고 가장 단가가 좋고 승인율이 높은 거 하나 선택하시면 되세요. 지금은 태아보험 상담 신청 이게 가장 좋아 보이네요. 왜 그러냐면 우측에 있는 게 4,000원 더 많지만 프로모션을 하지 않았을 때는 얘가 기본 단가가 더 높습니다. 프로모션은 언제든지 중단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전월 승인율도 얘가 더 높죠. 그래서 저는 이 아이를 추천드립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자, 눌렀더니 이런 창이 나오는데 여기서 캠페인명을 알아보기 쉽게 태아보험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고 캠페인 생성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처럼 태아보험 링크가 생성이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여기서 이 첫 번째 링크 복사하기 키를 눌러주시면 이런 팝업 창이 하나 뜰 거예요. 그럼 여기서 전체 선택하신 뒤에 컨트롤 C 누르셔가지고 복사를 하시고요. 메모장에 따로 저장을 해두세요. 앞으로 챗GPT가 랜딩 페이지 링크를 넣어달라고 하면요. 방금 복사한 이 링크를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 홍보 링크까지 생성을 하셨다면 이제 바로 홍보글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보글을 생성하시려면 먼저 이 챗봇부터 받으셔야 되겠죠. 챗봇 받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딱 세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간단해요. 첫 번째, 먼저 온네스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필수로 해주세요. 두 번째, 오늘 보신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 하나 남겨주시고요. 댓글을 남긴 화면을 스크린샷을 해주세요. 댓글 내용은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오늘 고정 댓글에 올라온 온네스 카카오 채널 링크를 클릭하셔서 챗봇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단 이때 반드시 어떤 챗봇을 요청하는지 종류를 꼭 말씀해 주셔야 돼요. 제가 배포 중인 챗봇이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정확한 챗봇 이름을 말씀해 주시지 않으면 빠르게 드릴 수가 없습니다. 지금 화면에 제가 띄워드릴 테니까 이렇게만 적어주시면 빠르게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을 남겼는지 제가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스크린샷을 한번 보여주세요. 그럼 제가 스크린샷까지 확인 후에 24시간 이내로 이 챗봇 주소를 이렇게 전달드리고 있고요. 딱 한 번만 이렇게 접속 주소를 받아두시면 앞으로 평생 무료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단 이 주소는 오늘부터 딱 일주일만 무료로 오픈해드리고요. 일주일 후에는 언제든지 중단될 수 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립니다. 무료 배포가 중단되면 따로 고정 댓글이나 설명란에 공지 올려드릴게요. 참고로 매 강의마다 오늘처럼 새로운 챗봇을 무료로 공개할 예정이니까 다음 강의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두세요. 뒤늦게 영상 보시면 무료 배포 기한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챗봇을 받으셨으면 챗봇으로 들어와 주세요. PC에서 접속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 페이지 들어오셨으면 글쓰기 키워드 입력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키워드를 입력해달라고 하죠. 키워드는 임신과 관련된 키워드 또는 신혼부부나 예비맘들이 자주 검색하는 키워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나는 키워드 찾기를 전혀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진행 중인 카페 상위 노출 무료 특강을 들어보시면 거기에서 키워드 찾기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특강 주소는 좀 전에 보셨던 챗GPT 첫 화면에서 요 버튼 누르면 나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저는 임신 초기 증상이라고 키워드를 넣어볼게요. 그랬더니 이제 랜딩 페이지 링크를 넣어달라고 하네요. 여기에다가 좀 전에 리플알바에서 만드셨던 여러분의 홍보 링크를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 GPT는 인증코드가 있어야지만 작동을 해요. 인증코드는 7447입니다. 따로 메모해 두세요. 만약에 까먹었다 그러면 지금 이 영상을 다시 돌려보시면 되시겠죠. 자, 이렇게 인증코드까지 넣으면 이제 바로 글 작성이 시작됩니다. 제가 글을 천천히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쭉 읽어보세요. 여러분들이 챗GPT에서 뽑은 글이랑은 완전히 다르게 나오죠. 이제 이 글을 그냥 복사해서 여러분 블로그나 네이버 카페에 붙여넣기만 하시면 끝이에요. 바로 한번 해볼게요. 이 글을 복사하는 방법은 그냥 여기 위에 복사키 한 번만 누르시면 전체가 다 복사가 됩니다. 이렇게 버튼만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복사를 하셨으면 블로그나 카페에 오셔가지고 그대로 붙여넣기만 해주시고요. 이 첫 줄은 제목이거든요. 여기 첫 줄만 다시 이렇게 드래그해서 복사를 하신 뒤에 그대로 제목에다가 붙여넣기만 해주시면 됩니다. 문단 분리선까지 다 넣어놨기 때문에 따로 가독성 이런 건 손대실 필요 없고요. 블로그에 쓰실 경우에는 대표 이미지도 여기 한 장 넣어주시면 되고요. 카페에 글을 쓰실 때는 이미지를 안 넣어도 상위 노출 잘 됩니다. 그냥 여기서 딴 거 할 거 없이 바로 등록 버튼만 누르면 끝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꿀팁! 항상 글을 쓰시고 나면 다시 내 글에 들어오셔가지고 마지막 홍보 링크가 잘 작동되는지 눌러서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간혹 링크 뒤에 이 공백이 들어가면서 링크가 제대로 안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링크만 따로 직접 수정해서 넣어주시면 잘 작동됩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자, 눌렀더니 이런 랜딩 페이지가 나오죠. 여러분이 쓰신 글을 누군가가 읽어보다가 이 랜딩 페이지까지 들어와서 여기에다가 상담 요청을 남기게 되면요, 여러분들께 6만원씩 수당이 입금되는 겁니다. 이제 어떤 식으로 수당이 발생하는지 이해가 되시죠? 그럼 수당을 많이 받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될까요? 네, 이런 글을 블로그나 카페 등에 최대한 많이 써놓으시고 좋은 키워드로 상위 노출을 많이 시켜 놓으시면 월 50만원에서 100만원 정도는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냥 매일매일 한 5분에서 많게는 30분 정도만 시간 내셔가지고 꾸준히 저런 글을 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CPA는 글이 쌓여야지만 수익이 많이 나와요. 특히 이 상위 노출은 정말 중요합니다. 조회수가 많지 않더라도 전환율이 높은 좋은 키워드를 찾으셔가지고 최대한 상위 노출을 많이 시켜 놓으셔야 돼요. 그렇게만 하시면 월 100만원 이상은 꾸준히 들어오는 게 바로 CPA 부업입니다. 실제로 이 CPA 제휴 마케팅으로 많이 버시는 분들은 한 달에 1000만원 이상 벌고 있어요. 물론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은 현실적으로 한 50만원에서 100만원 정도까지 목표를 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 글을 어디에 쓰는 게 좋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제 막 부업을 처음 시작한 초보 부업인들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블로그나 지식인 이런 데보다는 네이버 최적화 카페에 CPA 글을 쓰는 게 가장 수익 확률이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 최적화 카페에 글을 쓰시면 이렇게 네이버 검색창에 내 글이 상위 노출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당연히 수익이 나올 확률도 더 높아요. 상위 노출이 뭔지, 최적화 카페가 뭔지 이런 마케팅 노하우들은 사실 제가 지난 강의 쿠팡 파트너스 챗봇 강의에서 다 설명드렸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요 강의 찾아서 들어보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그리고 혹시 나는 이런 제휴 마케팅을 해보니까 나하고 잘 맞는 것 같다, 야, 이 정도 난이도라면 나도 온라인 부업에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최근에 제가 집중하고 있는 이 자동화 퍼널 마케팅이라는 부업도 한번 배워보시면 좋습니다. 자동화 퍼널 마케팅의 가장 큰 장점은 한 건당 수당이 최소 25만원에서 많게는 50만원 이상 나옵니다. CPA는 얼마라고 했죠? 보통은 2, 3만원 정도 수준이고 진짜 많아도 한 건당 6만원 정도 수당이 발생하거든요. 그런데 이 자동화 퍼널 마케팅은 한 건당 25만원에서 50만원까지 수당이 나오다 보니까 시작부터 수당 차이가 한 10배 정도 납니다. 그만큼 돈을 벌 확률이 더 높다는 이야기겠죠. 자동화 퍼널 마케팅에 관심 있는 분들은 오늘 고정 댓글에 올려둔 제 지난 강의 영상, 요 영상이거든요. 요거 찾아서 한번 시청해 보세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강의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